남다른 아이들을 위한 본격 직업 소개 방송 커서뭐할까? 뭔가 피아니스트 같기도 하고.
이거 가수 아니야?
오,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뭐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작곡가 조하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매일 신나는 웃음 가득한 세상, 우리 모두 짝쿵 짝쿵 TV.
덕분에 곡이 완성됐어요.
작곡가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빨리 뽑아봅시다. 어떤 질문이 나올지.
시청자 화익스TV님, 작곡가가 되기 위해 어떤 도전이 필요한가요?
음악을 많이 듣고 좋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자기가 좋아하는 곡을 한번 연주를 한다든지 노래를 불러본다든지 그렇게 커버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익숙해지면 그 코드 안에서 다른 멜로디를, 본인만의 멜로디를 붙여본다든지 하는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질문이 있어요.
네.
작곡하시는 과정이 궁금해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저는 키보드로 기본적인 코드들을 잡아놓고 그 위에 멜로디를 입히고 있어요. 오늘 안 그래도 오면서 나예랑 상욱이 만날 거 생각하면서 제가 작업을 조금 시작했는데 제가 아직 완성을 다 못했는데 같이 만들어줄 수 있어요?
네!
저희가요?
네, 함께 해주세요.
오, 해볼래요. 그럼 빨리 작곡하러 가봐요.
Go go!
까가!
우와, 멋지다. 근데 작곡할 때 컴퓨터도 필요해요?
네, 필요해요. 보통은 풀로 밴드가 연주를 한다든지 아니면 오케스트라가 연주를 한다든지 연주하는 악기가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런데 요즘에는 그 많은 악기들을 이 컴퓨터 안에 넣어놨어요. 그걸 가상악기라고 부르는데요. 그 소리를 한번 간단히 들려주자면,
우와, 소리 좋다.
네, 건반 소리.
이거 어떤 악기예요?
이거는요, 키보드.
키보드.
네, 기타 소리 들려줄게요.
우와.
아무거나 또 눌러볼래요? 그쵸?
음이 달라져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제가 아까 전에 상욱이랑 나예 위해서 만든 곡 있다고 한 거 한번 들려줄게요.
네.
들어보세요.
우와.
짜짜짜짜짜짜짜
너랑 나 짝꿍해.
우와, 노래 좋다.
쿵쿵쿵쿵쿵쿵쿵 내 맘이 심쿵해.
노래는 누가 부르셨어요?
노래요? 노래도 제가 불렀어요.
목소리가 완전 달라요.
<laughs> 다르죠? 아무도 못 맞추더라고요, <laughs> 제 목소리. 이 부분이 친구들하고 같이 만들 부분이었어요. 일단은 여기까지.
네.
어때요?
노래 엄청 좋아요.
좋아요.
정말요? 고마워요. <laughs> 이제 같이 완성해 가야 돼요. 우리가 짝꿍TV잖아요.
네.
짝쿵TV 하면 어떤 게 생각나요?
남상욱, 남상욱.
<laughs> 남상욱!
네.
짝쿵TV 하면 남상욱! 괜찮은 것 같아요. 좋아요. 나에는?
꽁냥 커플.
꼼냥꼼냥. 일단은 나는 상욱.
네.
나는 나예. 우린 꼼냥 커플. 이거를 넣어서 한번 해보려고요. 한번 붙여볼게요. 나는 나는 상욱, 나는 나는 나예, 우린 우린 꼼냥 커플. 요런 정도?
우와, 노래가 좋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요거를 그러면 살려서 짝쿵TV 안에 다른 프로그램들도 있잖아요.
네.
커서 먹을 거랑 오늘은 게임아.
맞아요. 넣어보면 어떨까 해요.
네.
라는 생각이, 응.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는 게임만 커서 뭐뭐 할까? 무슨 일이야? 왜들 난리야? 어서 가볼까? 이렇게 한번 해볼까 해요.
우와, 노래가 진짜 좋은데요?
그러면 파트를 나눠줄게요. 나는 나는 상욱, 나는 나는 나예, 우린 우린 꼼냥 커플.
네. 다 같이.
그렇지. 여기를 이따가 화음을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알려줄게요. 일단 요것만 한번 해봐요. 하나, 둘, 셋, 넷.
나는 나는 상욱.
나는 나는 나예, 우린 꽁냥 꽁냥 커플.
오, 잘했어. 벌써 한마디를 만들었어요. 세상에. 그 다음은 아까 전에 넣었던 프로그램 이름 넣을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넷.
우리는 게임만 커서 뭐뭐 할까? 무슨 일이야? 왜들 난리야? 어서 가볼까?
오, 잘했어, 잘했어. 그럼 이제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으니까 화음만 하나 넣어보려고 해요.
네.
어디에 넣으려고 하냐면 우린 꽁냥 꽁냥 커플 여기에 넣을까 해요.
네.
우린 꽁냥 꽁냥 커플 여기 있죠?
네.
거기를 위로 나이가 올려줄 거예요. 우린 꽁냥 꽁냥 커플 여기를 우린 꽁냥 꽁냥 커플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한번 나예만 해볼까요?
네.
시작!
우린 꽁냥 꽁냥 커플.
오, 잘했어, 잘했어. 그러면 상욱이도 이제 같이 할 거예요. 시작!
나는 상욱,
나는 나는 나예 우린 꽁냥 꽁냥 커플.
<laughs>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처음부터 불러볼게요.
네.
1, 2, 1, 2, 3, 4.
짝짝짝짝짝짝짝 너랑 나 짝꿍해.
짝짝짝짝짝짝짝 너랑 나 짝꿍해.
쿵쿵쿵쿵쿵쿵쿵 내 맘이 심쿵해.
쿵쿵쿵쿵쿵쿵 내 맘이 심쿵해.
나는 상욱,
나는 나는 나예 우린 꽁냥 꽁냥 커플. 우리는 게임왕 커서 뭐뭐 할까? 무슨 일이야 왜들 난리야 어서 가볼까? 너랑 나랑 짝쿵 쿵짝쿵 TV. 우리 모두 짝쿵 쿵짝쿵 TV. 매일 신나는 웃음 가득한 세상. 우리 모두 짝쿵 쿵짝쿵 TV.
덕분에 곡이 완성됐어요.
재밌다. <laughs> 작곡가 조하피님과 함께 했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 커서 뭐 할까의 공식 질문이 남아있습니다. 커서 뭐 하고 싶으세요?
저는요, 나예랑 상욱이가 엄청 어른이 돼서까지도 들을 수 있는 정말 좋은 음악을 계속 만드는 게 저의 꿈입니다.
그럼 앞으로도 멋진 곡 많이 많이 써주세요.
네. <laughs>
작곡가 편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커서 뭐 할지 고민이신 여러분,
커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여러분, 알고 싶은 직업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직업을 하는 어른을 바로 이곳 짝쿵TV 스튜디오로 모셔올게요.
짝쿵TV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인 거 아시죠? 네. <laughs> 그리고 저의 하피월드도 함께 구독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